안녕하세요. 침구과 전문의 안재현 원장입니다. 공진단을 먹어야 하나, 녹용보약을 먹어야 하나 고민이에요. 피로감에 시달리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하시는 질문입니다. 나에게 더 맞는 게 더 좋은 겁니다. 어떤 사람은 다이어트 한약을 먹고도 보약을 먹은 것처럼 기운이 나고 몸이 가벼워집니다. 몸에 좋다는 한약재를 전부 대량으로 넣은 약을 먹으면 오히려 그런 분들은 체하고 설사해요. 그러니까 더 좋은 한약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상태에 더 맞는 한약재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공진단이 좋아요? 녹용보약이 좋아요? 이거 대답해드리겠습니다. 내 컨디션을 갉아먹는 질환이 있으면 그럴 때는 녹용보약을 맞춤으로 짓는 것이 좋습니다. 내 컨디션을 갉아먹는 질환이 없으면 공진단만 복용하셔도 훌륭합니다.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. 내 몸은 양동이, 물이 가득 차 있어야 피로하지 않습니다. 내 몸의 컨디션, 기력, 면역력을 양동이에 차 있는 물이라고 보겠습니다. 이 물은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면 저절로 채워져요. 하지만 잘 자지 못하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과로하고 소화기 질환 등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물이 줄줄 새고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. 구멍을 막고 물을 넣어야 양동이를 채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물이 새고 있다면 위에서 아무리 공진단, 녹용으로 보약을 부어줘도 다시 새어나가서 잠시 기력이 났다가 다시 피로해집니다. 이 구멍을 막아 물이 새는 것을 막아주는 치료를 하면서 위에서 보약을 부어줘야 비로소 내 몸의 기력은 채워집니다. 스트레스도 없고 잘 자고 잘 먹고 잘 쌉니다. 이런 분들은 공진단 드시면 됩니다. 구멍이 나지 않은 양동이는 보약을 부어주면 피로감이 소실되고 면역력이 올라가면서 기력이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불면이 오래됐고 만성 위염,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녹용보약이 필요합니다. 이 질환들부터 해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약국에서 파는 뭐 녹용, 흑염소, 침향 같은 것으로는 이런 질환이 해결되지 않습니다. 질환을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다는 한약재를 드셔도 전부 줄줄 새어나갈 뿐입니다. 치료와 보약이 함께 갈 때 진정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. 몸 상태를 진단받고 이에 맞는 맞춤 치료를 해줄 수 있는 맞춤 치료 한약에 보해주는 한약재를 더해줘야 합니다. 맞춤 녹용 보약으로 내 몸의 치료와 녹용에 보해주는 효과를 얻고 여기에 공진단을 더해줄 때 그 효과는 극대화됩니다. 잠깐 반짝하는 것은 진정한 보약이 아닙니다. 내 몸의 기력이 어딘가로 새고 있는지 진단받으시고 치료하세요. 피로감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